신고를 했어요. 그래서 무려 칠만 명이 들어오게 됐어요. 또 관재인이 싹 다 조사를 다 해놨어요. 싹 다 조사해봤더니 재산이 있어요, 없어요? 하나도 못 받는다고 보고서를 해놨어요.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회생할 때 여러 자료를 준비해야 되는데 내가 준비할 수가 없어요. 그런데 누가 다 했냐? 파산 사건을 싹 다 정리해놨어요. 파산 관재인이 싹 다 정리 다 해놨어요. 그래서 다음 주 수요일까지 내가 보정을 싹 다 하게 돼 있어요. 뭐 회계 자료 뭐 이런 거 내가 어떻게 찾아? 네? 이미 로집사가 싹 다 정리해놨더라고요. 그거 갖다 놓고 관재인이 하더라고요. 그래서 하나님께서 도저히 사람들이 그때 그랬어요. 하나님께서 반드시 저보고 그래. 우리 구치소 방에 있던 사람들이 얼굴 보면 사기 안 치게 생겼는데 왜 들어왔는지 모르겠다는 거예요. 그때 뭐냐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축복할 거라는 믿음을 갖고 있었던 거예요. 근데 말은 그렇게 해도 변호사가 깜빡 갔다 와서 이게 장사가 되겠어요, 안 되겠어요? 너무 좁아요. 전부 다 서초동에 있어야 되는데 이쪽은 구치소 안 갔다 온 사람, 이쪽은 구치소가 누굴 택하겠어요? 당연히 안 갔다 온 사람 택하죠. 근데 하나님의 역사가 그때 부른 찬양이 누구냐? 반드시 나를 축복하겠다는 거예요. 그래서 내 생각으로는 나를 축복 안 할 것 같아. 아니 왜 이렇게 이렇게 망가뜨리냐 이거예요. 전도를 겁나게 했고 이렇게 했는데 사기꾼 만나서 완전히 이상하게 나를 만들어놨단 말이에요. 그런데 그때 여러분 믿음의 말을 택하셔야 돼. 절망은 쉽게 할 수 있어요. 억울해서 어떡하나, 원통해서 어떡하나. 여러분 귀신들이 늘 하는 말이에요. 억울해서 어떡하나, 원통해서 어떡하나. 그때 우리 어떻게 해요? 우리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축복할 것이고 괜찮습니다. 하나님 우리 인생을 그저 왔다 그저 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께 붙들림 바 되면 놀랍게 쓸 줄 믿습니다 라고 부른 찬양이 이 찬양이에요. 이 찬양을 부르더니 은혜가 되겠어요, 안 되겠어요? 은혜가 됩니다. 그 당시에는 축복 안 하는 것 같은데 기적 같은 일이 벌어져요. 날고 기는 사람이 싹 다 구속돼요. 박근혜 대통령 탄핵돼서 대통령도 구속갔죠. 또 누구예요? 엠비도 구속됐죠. 그 다음에 대통령 비서실장들 다 구속됐죠. 예? 조윤선, 안종범 전부 다 구속됐어요. 그러니까 사건 할 때 내가 뭐예요? 먼저 갔다 왔잖아요. 내가 선배 되니까 내가 방장했잖아 좀. 낚시하지 마라. 뭘 낚시해요?
실제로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. 정광 목사님도 놀라셔갖고 겁을 드시더라고요. 괜찮다 그랬어요. 구치소 가면 당뇨, 고혈압증 다 낫습니다. 하나님께서 기적을 일으킬 것입니다. 라고 했더니 기적이 일어나요. 누가 있냐? 아무도 못 나온다고 할 때 어떤 일이 벌어졌냐? 이번에 전광훈 목사의 구속, 그 명예훼손 나올 때 일 등 공신이 누구냐? 바로 이재명입니다. 이재명이 로비해갖고 대장동 해갖고 로비해가지고 선거법 사건을 뒤집었어. 막말 좀 하면 어떠냐 이거야. 그래갖고 명예훼손에 문재인 간첩이 무죄가 딱 된 겁니다. 그리고 추미애 사건 누가 만들었어요? 아니, 그 김경수 경남도지사 누가 일으켰냐면 추미애 씨가 그랬어요. 추미애가 저쪽에 그런 줄 알고 신고했더니 걸린 사람이 누가 걸렸어요? 김경수가 드루킹에 걸려버린 거예요. 그러고 나서 김경수가 당시 문재인 정부의 대통령 후보 시절에 선거대책본부장입니다. 그러고 나서 구속이 되니까 어떻게 돼요? 이거 뒤집어야 돼? 안 뒤집어야 돼요? 뒤집어야 돼. 그래서 그 유명한 후보 확정되기 전에는 무죄다, 이렇게 판결을 바꿔요. 그래서 여기도 탁 나오고 무죄다. 바로 그와 같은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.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생각이 들어요.